자, 이번 시간에는 그 여러 가지 단어들의 좀 미묘한 차이점을 한번 보죠. 이거는 이제 그 단어들의 차이점이기 때문에 어법에 좀 가까운 거겠네요. 자, 여기 보면 자, put on이란 단어 입다란 뜻입니다. wear이라는 단어 입다란 뜻이에요. 근데 차이가 뭐냐면 put on은 지금 현재, 지금 현재 그걸 입고 있거나 아니면 과거에 그랬거나 하는 어떤 그 일이 진행되는 동작을 얘기를 해요. 동작. 그러니까 옷을 입는 동작이에요. 그거에 맞춰진 거고 wear 하게 되면은 옷을 입고 다니는 거예요. 그 옷을 입고 다니는 상태를 얘기를 하는 겁니다. 차이가 있죠. 동작과 상태. put on은 동작이고 wear는 상태예요. 자, 이런 것들은 여러분이 단어를 외운다고 되는 게 아니라 문장을 만들어 보고 또 문장을 직접 말해보고 해야 되는 겁니다. 사실 이런 게 더 어려울 수 있어요. 자, 보죠. He was putting on 또는 wearing white shirt at the party 그랬어요. At the party 하면 파티에서 그런 얘기예요. 파티에서 그는 하얀 셔츠를 put on 하고 있을까요? wear 하고 있을까요? 파티에서. 파티장에서 put on 할 리는 없겠죠. 미리 put on 했겠죠. 그리고 나서 입고 다니는 상태 wear이 되겠죠. 자, 만약에 at이 이게 for로 바뀌었어요. 파티를 위해서 그랬어요. 그럼 파티를 위해서라고 하면 파티를 위해서 전에 putting on 할 수도 있는 거고, 그죠? putting on 할 수 있는 거고 파티를 위해서 현재 wearing하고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게 for로 바뀌게 되면 둘 다 맞는데 파티에서라는 뜻으로 되면은 put on만 맞게 되는 거예요. 이런 게 사실 더 어려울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어법은 이런 거는 진짜 꼭 알아둬야 되는 겁니다. 회화를 할 때는 꼭 알아둬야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우리 또 용기란 단어가 있는데 자, courage도 용기고 bravery도 용기인데 courage는 정신적인 거를 말하는 거고 courage는 정신적인 거를 말하는 거고 bravery는 행위를 말하는 거예요. 행위를 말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을 구하기 위해서 철로에 뛰어들었다? bravery죠. bravery가 되는 겁니다. 자, 보죠. He saved ten. 그가 ten, 열 명을 구했어요. 그의 뭐뭐는 deserves compliment. 자, deserves는 뭐뭐를 받아도 싸다 그런 뜻이에요. 또는 뭐뭐를 받을 만하다. compliment, 칭찬입니다. 그러니까 칭찬을 받아도 싸다? 네, 조금 이상하죠. 칭찬을 받을 만하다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의 열 명을 구한 거는 정신적인 걸까요? 행위일까요? 그렇죠. 행위죠. His bravery deserves compliment가 되는 겁니다.
특히 요 deserve란 단어, 여러분 참 이게 한국말로 언뜻 안 되는 어, 단어일 수 있는데 잘 기억하세요. 이거는 긍정적인 걸로 쓰이게 되면은 어떤 거를 받을 만하다, 뭐 상을 받을 가치가 있다, 어? 가 되고 이게 부정적인 의미로 쓰이게 되면은 혼나도 싸다, 뭐 어? 어, 점수가 뭐 정말 떨어져도 싸다, 이게 싸다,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되는 겁니다. 요 단어 잘 기억하세요. 별표 두 개입니다. 자, 다음에 또 하나가 이제 accident하고 incident의 차이인데 accident는 accident는 사람이 낸 거예요. 주로 자동차 사고처럼 우연한 사고를 말하는 거예요. 우연한 사고, 그죠? 하나의 사고였다, accident였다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incident는 뭐 이것도 뭐 위에 거랑 마찬가지로 인간이 낸 사고긴 한데 우연한 것이 아니란 얘기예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고의성이 있거나 아니면 무심했던 거나 뭐 그런 걸 말해요. 자, 보세요. They bombed the building. 그들이 그 빌딩을 폭파시켰어요. Over one hundred people were killed. 어, 여기 killed가 빠졌네요. 뒤에 ed를 넣으세요. Killed. 그래서 over one hundred people이 were killed. 죽었습니다. 그 사고에 의해서. 자, 폭탄을 떨어뜨린 거는 우연한 사고일까요? 아니면 인위적인 사고일까요? 폭탄을 우연하게 떨어뜨리진 않죠. 터질 수는 있어도. 그러니까 이거는 incident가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sun과 solar의 차이 보죠. sun은 명사예요. sun은 태양이라는 명사인데 solar 그러면 태양의라는 형용사가 되는 겁니다. 자, 보세요. If you can if you can use sun energy, solar energy. Sun 에너지일까요? Solar 에너지일까요? 언뜻 봐서는 태양 에너지 하니까 sun 같죠. 그런데 에너지가 명사고 이거를 꾸며야 되는 형용사가 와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solar이 맞아요. 그래서 너가 만약에 태양 에너지를 사용할 수 있다면 we don't have to. 우리는 뭐 할 필요가 없다. Dig in. 땅을 팔 필요가 없다. Dig in. 땅을 파다예요. To get gasoline. 가스를 얻기 위해서. Gasoline. 석유를 얻기 위해서 우리는 땅을 팔 필요가 없다. Sunlight, solar light can be future energy. 태양빛은 미래 에너지가 될 수 있다가 되는 거예요. 자, sunlight, solar light. 어, light이 명사잖아요. 그러니까 똑같이 solar 아, 이라고 하기 쉬운데 sunlight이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sunlight은 하나의 단어처럼 쓰여요. 하나의 단어처럼. 하나의 단어. 그러니까 sunlight이 맞는 겁니다.
자, 이와 비슷하게 gold는 그냥 금속을 얘기해요. 금, 금. 근데 golden 그러면은 색깔, 금 색깔 명사, 그죠? 금 색깔 명사가 되죠. 이건 명사도 되고 형용사도 돼요. 그 다음에 금색의라는 형용사가 되는 겁니다. 색깔은 명사도 되고 형용사도 돼요. 근데 금색의는 형용사만 되는 겁니다. 자, 보죠. He won. 그가 탔습니다. Three 무슨 medals. 세 개의 금메달을 땄어요. 그렇죠? 자, 금메달을 딸, 땄다고 할 때 우리가 색깔만, 물론 실제로 금인지 아닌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마 금을 입힌 걸 텐데 어쨌든 그게 golden medal이라고는 안 해요. 자, golden bell을 울려라고 할 때는 golden bell이죠. Golden bell. 그죠? 금의 벨이에요. 그런데 금메달 할 때는 그냥 golden medal, gold를 씁니다. So 그래서 she rang가 뭘 울렸어요? Golden bell을 울렸어요. Golden bell. <laughs> 자, 이거는 우리 그 테레비 그 좀 프로 때문에 많이 알려졌네요. Golden bell을 울려라. 그렇죠? 자, 그래서 이번 시간 거는 이 기타 단어들의 put on, wear의 차이, courage, bravery의 차이, accident, incident의 차이, sun, solar의 차이, gold, golden의 차이입니다. 물론 이러한 것들 외에도 많이 있어요. 많이 있는데 한꺼번에 다 하기 힘드니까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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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고, 특히 이런 거는 어법에서 어법에서 매우 중요한 겁니다. 꼭 기억하세요.